것을 지지해주는 디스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틀어지기가 쉽다. 이 무거운 볼링공이 어디에 있다? 핫도그 기억하시면 돼. 핫도그. 핫도그 머리 큰 거 사 먹지요?
네.
이왕이면 밀가루 많이 묻혀준 거 사지 조그만한 거 주면 기분 나쁘잖아. 이 짝대기에다가 핫도그 모양 크게 올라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런데 1, 2번 사이에는 뭐가 없냐 그러면 이 무거운 것을 지지해주는 디스크가 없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1, 2번 사이가 틀어지기가 쉬워. 여기를 다치면 전신마비예요. 이 상경추라는 요거를 다치면 무슨 마비가 온다?
전신마비.
그 밑에를 다치면 반쪽 마비, 오른쪽 마비, 왼쪽 마비 이렇게 오는 거지. 여기를 다치면 전신 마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뒤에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횡단보도에 가만히 앉아있는데 뒤에서 그냥 자동차를 팍 박아버려봐요. 그럼 뒤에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딱 꺾이는 순간 전신마비 휠체어 타는 거예요. 일부러 이거만 먹고 사는 거예요. 손발 아무것도 안 쓰고. 그게 중요한 데가 여기다 이 뜻이에요. 왜? 물렁뼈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물렁뼈가 없어서 잘 틀어지기 쉬운데 젊었을 때는 제자리로 잘 가. 그런데 나이가 요즘에 깜짝 놀라지 마세요. 중학생 아이의 47.9%가 척추측만증입니다. 앞으로의 우리 시장은 무궁무진하다는 거 가르쳐드리는 거예요. 연세 있는 사람만 잡지 마시라는 거예요. 엄마들은 학생들을 어때요? 내 자식이면 자다가도 일어나가지고 뭐 하잖아. 데이터예요. 지금 중학생 아이의 50%가 척추측만증이에요. 어떡하실 거예요? 모가지 다 비틀어져 있어요. 여기 다 비틀어져 있는 거예요. 왜? 첫 번째 코바늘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가 첫 번째 코바늘이야. 첫 번째 첫 단추란 말이지. 첫 단추가 잘못된 아이들이 중학생이 50%나 된다니까. 터널 증후군 왔다니까. 계속 이렇게 하는 눈이 막 브라운관에 컴퓨터. 그죠? 거기 액정에 화면에 블루 라이트 때문에 어때? 여기가 맨날 침침하잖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뭐냐? 이렇게 하고 하잖아. 그래서 모가지가 아프고 눈이 피곤하단 말이야. 셀프 닥터만큼 좋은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올인원이잖아, 올인원. 설명을 안 해서 그렇지. 가정의 달 일자목이야, 일자목. 아니면 또 무슨 목이라 그래? 거북목이라고 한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중학생이 50%면 에브리바디 전 국민이 어때요? 엄청 목이 힘든 상황에 지금 처해져 있다. 뇌간하고 연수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아이 뭐가 있냐 그러면 자율신경계가 있어요. 자율신경계가 뭐예요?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지금 밥 먹었죠? 그럼 누가 움직여갖고 소화를 시켜요? 교감신경이라는 친구가 소화를 막 시킨단 말이에요. 그럼 밥을 안 먹을 때는 누가 일을 해야 돼? 부교감신경, 안정. 그럼 둘이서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저기가 잘못되면 자율신경 실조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상태가 이상한 사람들이 지금 최근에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적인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카운셀러는 심리 상담가들이 지금 돈을 되게 많이 벌고 있는데 원인은 어디예요? 상담에서 될 일이 아니다 이 뜻이에요. 어디? 모가지를 바로 세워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뇌간 연수가 여기에 있고요. 세 번째 뭐가 있냐면 640만 조개의 뇌신경세포가 열로 흘러요. 세지 마세요. 뇌신경세포가 640만 조개 내가 세느라고 엄청 오래 걸렸어. <laughs> 그거의 흐름이 이곳에서 흘러내린다는 거예요. 여기가 막히면 어떻게 돼요? 틀어지거나 모가지가 잘못되면 뇌신경이 어떻게 잘 흐르지 않으니까 잘못된 오류를 가지고 범하니까 엄청나게 뇌가 이상한 쪽으로 많이 가죠. 세 번째, 네 번째가 뭐냐 그러면 림프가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여기가 림프의 밸브가 여기에요. 림프의 밸브. 림프 그러면 어디만 알고 있어요? 겨드랑이, 서혜부 두 개만 알아. 림프의 가장 많은 데가 어디냐 그러면 쇄골이에요. 쇄골. 림프의 terminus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젊었을 때는 쇄골이 다 있더니 나이가 드니까 다 쇄골이 어디로 갔어? 다 파묻혀갖고 어디로 가가지고 그냥 사무치게 묻혔잖아, 그죠? 림프의 그거의 첫 밸브가 어디냐 그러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이 밸브를 열지 않고 여기 밸브 열어봐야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여기 먼저 밸브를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림프는 상경추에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요즘에 먹는 것보다 뭐가 더 중요해요? 버리는 게 더 중요한 시대예요. 맞죠?
네.
너무 많이 쳐잡숴서 난리야. 안 먹어도 되는데 너무 많이 먹잖아, 그죠? 그래서 당뇨 어떻게 하면 나아요? 묻지마, 소식하면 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당뇨는 관리라 그래요, 병원에서. 고혈압은 관리라고 이야기하지 당뇨, 고혈압 치료는 안 해요. 병원에서 뭐만 하는 거예요? 수치 관리만 하니까 나머지가 병들이 주렁주렁 걸려가지고 다른 약을 계속 많이 먹죠. 당뇨는 고혈압은 어때요? 안 처먹으면 돼요. 근데 너무 많이 드신다는 거지. 그래서 이 림프는 쇄골이 제일 많다. 그 다음에 많은 데가 어디냐면 복부 림프가 가장 많아요. 왜 많은지 아세요? 소장, 대장이 있어요. 입서부터 항문까지는 13m입니다. 세봤어요? 안 세봤어요? 세봤어요? 안 세봤어요? 작으니까 12m로 해줄게요. <laughs> 키가 좀 크시니까 13m. 그러면 입서부터 항문까지가 13m 소화관인데 그 중에 소장이 7m예요. 이 소장이라는 7m나 돼요. 이 소장 얘기를 뭐 하다가 내가 이제 이렇게 됐지? 갑자기? 그렇지. 그리고 소장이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간 문맥을 통해서 간한테 보내줘요. 그런데 이 소장 바로 밑에는, 소장 세포 바로 밑에는 림프가 가장 많이 분포가 돼 있어요. 왜 그러냐? 나쁜 물질이 들어오면 빨리 버리려고. 상한 음식이 들어오면 빨리 버려야 되니까. 왜? 탈이 나면 난리가 나죠. 왜? 소장에는 뭐가 살고 있어요? 1.1kg나 되는 미생물이 살아요. 미생물이 뭐예요? 유해균, 유익균. 그죠? 그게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게 1kg나 뱃속에 살고 있는 아이들이 다 사망할까봐 갑자기 썩은 음식을 딱 먹게 되면 어떻게 바로 림프로 버려요. 근데 요즘에 뭐 때문에 이 소장이 다 썩었냐면 밀가루에 글루텐이라는 성분, 보리에 글루텐, 야채도 글루텐이 많아요. 이런 거에 글루텐 성분은 이 소장을 다 썩게 만들어. 그래서 림프가 다 병들어 있어. 그러다 보니까 계속 청소를 해야 되는데 청소를 못하니까 배둘레 핵이 생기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배에 자꾸 천연 타이어가 만들어진다. 뭐냐, 림프가, 복부 림프가 지금 자기 역할을 못하고 있고, 복부 림프를 통해서 나쁜 쓰레기가 많이 나가는데 그 쓰레기가 제대로 나가지 못하는 음식을 내가 먹고 있지는 않은 자. 좋은 걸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나쁜 거를 안 먹는 게 더 중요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쁜 거를 안 먹으면서 좋은 걸 넣어줘야지, 나쁜 거는 우당탕탕 먹으면서 좋은 거 넣어줘봐야 두 가지가 다 상충되기 때문에 잘 제대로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더 중요하다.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뭐가 있냐면 여기에 미주신경이라는 신경이 흘러요.
네.
미주신경은 미친 듯이 경주한다는 신경이 미친 듯이 경주한다. 어디까지? 입서부터 대장까지 연결돼 있어요. 미주신경은 어디부터? 입서부터 대장까지 연결돼 있어요. 뇌서부터 대장까지 연결돼 있다 이 뜻이야, 미주신경. 그래서 식물 인간도 살리는 신경이 미주신경이에요. 이거 너무 중요한 신경이에요. 식물 인간도 살리는 신경이 미주신경이다. 여섯 번째, 할 일이 많죠. 상경추가 하는 일이 많죠.
네.
알파파가 나옵니다. 알파파 7.83Hz가 나와. 자, 7.83Hz가 치사하는 바가 되게 커. 우리 미세전류가 파장이 뭔지 알아요? 7.7Hz. 7.83하고 영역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얘를 썼을 때 부담감이 없는 거예요. 내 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7.83Hz인데 이 미세전류는 7.7Hz가 나와갖고 우리가 잠을 잘 자는 거예요. 알파파, 요즘에 새로 나온 알파파라는 친구가 상경추에서 나온다. 얘가 나오면 뭐가 좋으냐? 자연 치유로 내 몸이 바뀌어요. 스스로 내 몸을 치료하겠다고 몸을 바꾼단 말이에요. 바꿔주고 케어를 해야 효과가 훨씬 크겠죠. 그건 아무것도 모르고 무릎 아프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허리 아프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니까.
어때요? 계속 했는데 아프다고 하니까 허리만 밀다가 허리 아픈 사람은 전신을 다 밀기 시작하네. 맞아요, 안 맞아요?